아이고, 이거 뭐야? 아유, 여기 뭐 갈매기가 날아다녀요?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여기 우리 알로하 느낌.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이고, 오셨으니까 들어오시죠?
아이고, 참나.
아이고, 우리.
아, 오랜만이에요?
아니, 위원님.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지금 뭐예요, 이게?
아유, 이거 럭비공이에요?
<laughs> 아니, 이걸 이렇게 시작한다고.
왜요?
아니, 저희 커플팀.
에? 아니, 저 모히또 가서 몰디브로 한잔 하려고.
<laughs>
<laughs> 아, 이게 뭐예요, 근데 이거?
아니, 이거 뭐예요, 이게 오늘?
에?
오늘 컨셉이 이거야?
야, 근데 이건 좀 너무했다. 이거 완전 애들 거는 고, 전 머리는 들어가는구나.
야, 네.
보면서 하면 되죠.
아, 근데 한 가지 좀 걱정되는 게 U-리그 왕중왕전 중계하실 때 저랑 같이 중계하시는데 원래 예정으로는 2경기 하시는 건데 4경기까지 갔잖아요.
세 경기 정확하게 반을 했죠, 제가.
그렇죠. 다음 날까지 미뤄졌으니까요.
예, 그렇죠.
그런데 경기 시간으로 제가 재보니까 9시 시작해서 11시 28분에 끝났거든요.
네.
14시간 28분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 KUSF 대학야구 리그를 중계를 하면서 그 아래쪽에 이제 프로 스카우터들이 많이 왔었잖아요.
그렇죠.
장성호의 저주가 퍼졌다고.
제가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네,
지금 소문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
제가 중계하면 무조건 연장전 간다.
무조건 연장이고 4시간 기본이고 장성호 위원이랑 눈 마주치지 마라.
<laughs>
큰일 난다.
네.
<laughs> 자, 여러분 본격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스포츠캐스터 한영구입니다. 오늘은 우리 스나이퍼 장성호 해설위원과 함께 2021 KUSF 대학야구 U-리그 왕중왕전에서 있었던 주요 선수들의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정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네.
아, 몇 번을 인사를 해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2021 KUSF 대학야구 U-리그 왕중왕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번 대회는 4월 15일부터 5월 28일까지 5개 권역에서 예선전을 치른 이후에 6월 17일부터 이제 하루가 밀려서 25일까지 목동과 강원도 횡성에서 왕중왕전 토너먼트가 펼쳐졌는데요. 일단은 우리 장성호 해설위원의 우리 대학야구 데뷔전 중계이기도 했습니다. <laughs> 전체적인 그 느낌은 좀 어떠셨어요?
아, 처음에 제가 이제 중계를 하러 이제 갔을 때 경기가 진행될수록 오히려 기량이 좀 약간 느는 느낌도 있었고 경기 내용의 어떤 그 질도 굉장히 좋아진다는 느낌을 받아서 마지막 사실 4강전 결승전은 정말 재밌게 중계를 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스스로 노력을 하게 되면 아마추어 때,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좀 좋지 못했던 부분을 충분히 만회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예, 그래서 뭐 지금 대학교에 있는 선수들에게 뭐 덕담 같은 한마디를 한다고 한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좀 열심히 하다 보면 분명히 뭐 프로의 뭐 지명도 저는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이제 저희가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특히나 뭐 이 영상이 재미도 있고 정보 전달도 하는데 저희는 약간 그런 컨셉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10개 구단 프로 스카우터 분들에게 이 선수의 이런 잠재력과 장점을 봐달라.
네. 네.
약간 이런 차원에서 저희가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저희보다 더 잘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저희가 배워야 되겠죠?
<laughs> 네.
예, 프로구단 스카우터 분들의 댓글을 기다리겠습니다. 예.
대회가 성공적으로 치러졌고 성균관대 우승으로 마무리가 됐던 KUSF 왕중왕전인데 그 안에서는 중계 차원에서 굉장히 좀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데이터 시스템이 좀 도입이 되면서 중계를 함께하게 됐어요.
네.
그 점에 대해서도 조금은 프로야구에서 보던 데이터이기 때문에 있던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마야구에서는 또 최초였거든요.
이 트래킹 데이터가 오히려 야구를 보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대학 야구를 좋아하시고 야구를 좋아하시는 팬들에게는 이 트래킹 데이터가 굉장히 신선하게 아마 다가왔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역시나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멋진 중계를 해주셨던 장성호 해설위원인데 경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잠시 해보면은 먼저 4강에 성균관대와 동의대 그리고 고려대학교와 원광대가 이렇게 4강에 올라왔습니다.
네. 네.
첫 경기였죠. 성균관대와 동의대도 정말 이 엎치락 뒤치락하는 명승부가 펼쳐졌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데 마지막에 웃는 팀은 성균관대가 됐습니다.
성균관대는 사실상 이번 대회 좋은 투수 이제 3명을 보유하고 이제 대회를 시작을 했잖아요.
그렇죠.
정말 선발 야구가 뭔지를 사실 대학 야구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그 투수 운영을 사실 이현수 감독이 좀 보여주면서 프로도 마찬가지고 아마추어도 마찬가지고 대학 야구도 마찬가지고 마운드가 탄탄하면 언제든지 우승을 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아마 성균관대가 저는 보여줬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가장 그 전통의 야구에 가까운 모습으로 선발 투수들이 긴 이닝을 소화하는 모습을 보였던 성균관대가 통산 이제 세 번째 우승을 차지하는 그 발판을 만들었던 4강 첫 번째 경기였고, 반대로 고려대학교와 원광대 역시나 또 4대5 팽팽한 승부 끝에 원광대학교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니까 원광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번 대회를 이제 앞두고 마운드는 조금 불안하지만 공격력만큼은 이번에 참가한 25개 팀 가운데 가장 최강이라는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조효현 선수를 필두로.
네.
확실히 그런 모습들이 결승전까지 이제 저는 보여줬다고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준결승전에서도 이제 고려대를 상대로 또 경기 후반에 또 뒤집으면서 또 승부를 가져갔잖아요. 또 이기는 모습을 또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그 대회를 좀 보면서 사실 원광대 경기를 많이 중계를 하지 않았지만 팀 자체로 봤을 때는 확실히 다른 팀과 좀 약간 다른 공격 레벨을 갖고 있다.
네.
이런 평가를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성균관대와 원광대학교가 결승에서 맞붙게 되면서 시즌 무패 행진에 지난 시즌 포함해서 16연승을 달리고 있던 원광대학교가 이제 마지막에는 성균관대학교에 아쉽게 무릎을 이제 꿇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선수들의 내용을 저희가 이제는 기록을 바탕으로 한번 낱낱이 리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먼저 경성대학교의 남가현 선수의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4학년 178에 86kg의 건장한 체구를 갖고 있는 선수인데요. 확실히 좀 간결하게 던진다라는 느낌이 있는데요.
네, 그렇죠.
변화구도 그렇고요.
평균 구속이 한 136.9니까 빠른 공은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평균치로 봤을 때는 그냥 대학야구 평균 정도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렇죠.
네.
변화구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고요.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확실히 그 간결한 투구 폼에서 나오는 그 변화구가 조금 매력적인 선수가 아닐까 싶네요.
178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평균 release height는 거의 뭐 패스트볼이 한 2m 정도 되니까 상당히 높은 곳에서 이제 공을 때리는 선수죠. 이 남가현 선수는.
그렇죠. 네. 높은 타점에서 공을 던지는 남가현 선수를 한번 저희가 이제 살펴봤고요. 자, 이제 계속해서 호원대학교의 이재민 선수, 상호고등학교 출신의 역시나 4학년 선수인데 방금 보셨던 남가현 선수와는 대비되게 또 신장이 상당히 큰 선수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마 그 SSG의 박종훈 선수를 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던지는 템포도 자신만의 그 템포가 있어요.
그렇죠. 약간 한번 끌어지는 폼이 있거든요.
평균 RPM으로 보면은 1974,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잠수함 투수 같은 경우에는 그 아래에서 이제 위로 이제 공을 던지는 유형의 투수잖아요.
네.
사실상의 큰 RPM은 필요가 없습니다.
아,
네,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바운드 쪽에서 던질 때 익스텐션이나 RPM이 사실 의미가 있지, 오히려 잠수함 투수 같은 경우에는 RPM이 떨어질수록 좋거든요.
그렇죠.
네, 떨어질수록 오히려 타자들에게는 더 위압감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강릉 영동대학교의 조효준 선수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도 굉장히 폼이 좋아요. 네, 조효준 선수도 페스티벌의 평균 구속이 한 134.9니까 한 135 정도거든요.
네.
평균 구속도 139.8이니까 140에 가깝고, 그러니까 이게 조효준 선수가 생각보다 스피드에 비해 RPM이 좋아요.
그러네.
네, 2153.
2153입니다.
네, 2153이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RPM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조효준 선수가 신장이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장이 크게 되면 슬라이드 스텝이 앞쪽으로 또 많이 나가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익스텐션이 당연히 앞쪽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RPM이 스피드에 비해서 굉장히 잘 나오는 이 조효준 선수의 이 트래킹 데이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평균 RPM이 좋게 나왔을 때 얻을 수 있는 장점으로는 타구를 뭐 맞게 되더라도 확실히 멀리 나갈 확률이 떨어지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분당 회전수가 높게 되면 볼 끝에 움직임이 약간 살아서 움직인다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맞았을 경우에는 땅볼보다는 이제 내야 높은 플라이볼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또 매력적인 조효준 선수를 한번 살펴봤고요.
네.
계속해서는 이제 단국대학교 선수입니다. 김겸재 선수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제가 경기할 때 칭찬을 많이 했던 선수인데, 잠수함 투수인데 평균 구속이 137.4, 최고 구속이 143이면 잠수함 투수 치고는 진짜 빠른 공을 갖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최고 구속이 143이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 프로에서도 뭐 통할 수 있는 저는 구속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러니까 잠수함 투수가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분당 회전수가 굉장히 떨어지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김겸재 선수는 2156이 나오고, 예.
그렇죠. 와,
슬라이더의 RPM이 2288이 나오니까 슬라이더의 그러니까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슬라이더 같은 경우는 우타자 바깥쪽으로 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휘어져 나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거죠. RPM 높은 거는.
아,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역동적인 투구폼도 분명히 갖고 있는 데다가 이렇게 트래킹 데이터로 봤을 때 숫자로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김겸재 선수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프로에 가서도 좋은 성적이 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봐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충분히 그 좋은 수치가 데이터로 또 드러났던 단국대학교 김겸재 선수였고요. 자, 이제 계속해서 다섯 번째 선수는 우리 한일장신대학교의 허준혁 선수인데요. 역시나 4학년 선수, 경교고등학교 출신의 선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빠른 공을 갖고 있는 투수죠.
그렇죠.
아주 평균 구속이 평균 페스티벌 구속이 147.6이면 제가 봤을 때 스피드만 봤을 때는 대학리그 최고 수준이에요.
네.
네, 정말 빠른 공을 갖고 있는데 이 분당 회전수도 2182라고 한다면 저는 좋은 RPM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KBO 리그에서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들의 평균 RPM이 한 2200 정도가 되니까 네, 그 정도 RPM이 나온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선수는 제가 봤을 때는 익스텐션만 조금 더 끌고 나오게 되면 저는 150까지 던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release height, 그러니까 이 공을 놓는 이 지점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위에서 놓잖아요.
아, 사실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이제 대학 야구에서도 이런 기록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선수에 대한 분석을 좀 상세히 할 수 있는 건데, 말씀해주신 대로 허준혁 선수는 자신의 그 장점 중에 어떤 부분을 살릴지를 조금만 더 고민을 한다면은 좋은 장점을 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죠. 네.
계속해서 여섯 번째 선수로는 인하대학교의 조준혁 선수를 살펴보겠습니다. 3학년에 177, 83kg의 선수고요. 광주제일고를 졸업했던 조준혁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조준혁 선수도 1m 77이니까 좌투수네요. 그렇게 신장이 큰 투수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이 선수도 근데 굉장히 높은 곳에서 공을 던지는 투수죠. 네, 1.89니까 이게 평균 release height, 그러니까 이 볼에 놓는 각도로 보면 1.89면 저는 굉장히 높은 곳에서 이제 공을 던진다라고 이제 평가를 내리고 싶거든요.
더구나 신장 대비 상당히 높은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렇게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평균 구속이 이제 133.3, 그리고 최고 구속이 137.2인데 RPM은 2089입니다.
2089면 저는 평균치라고 봐요.
네.
한 137, 8 정도가 딱 요 정도가 나오거든요. 2000대 초반에서 2100 정도가 나오고 140km가 넘게 되면 140에서 145가 되면 2200이 나오고 이 145에서 150이 넘게 되면 한 2250에서 2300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 정도 포인트가 이제 프로야구 선수들의 평균 정도가 된다라는 말씀이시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조준혁 선수는 페스트볼의 스피드와 비례하는 RPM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딱 평균치 같아요.
네.
조준혁 선수는. 네.
그리고 약간 왼손 투수에서 나오는 투구 폼이 조금은 인상적인 게 약간 감춰서 던지는 느낌도 있거든요.
네, deception 동작도 분명히 있고요.
네.
여기서 약간 가리는 장면이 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대부분 타자들이 이제 투수가 팔을 동작을 할 때 타석에서 이제 보이게 되면 타이밍을 어느 정도 이제 맞출 수가 있는데, 이제 글러브에서 공이 이제 분리가 되면서 약간의 그 정점으로 올라오기 전까지 팔의 각도가 보이지 않게 되면 타자들이 조금 어려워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폼을 이제 조준혁 선수가 이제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인하대학교의 에이스 조준혁 선수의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고요.
예.
그리고 이번에는 동국대학교의 신승환 선수입니다.
자, 이 선수는 빠른 공보다는 변화구가 굉장히 좋아요. 이 변화구의 RPM을 보시면 슬라이더가 2421이고 커브가 2560이거든요.
네. 오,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준비한 10명 가운데 커브의 이 RPM이 가장 좋은 선수가 이 신승환 선수입니다.
그렇죠.
슬라이더도 가장 높고요. 예.
패스트볼의 RPM만 놓고 보더라도 2400이거든요.
예. 야, 이 선수 제가 그 동국대 경기 중계할 때 칭찬을 굉장히 많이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네.
예, 특히 이 빠른 공의 어떤 그 무브먼트보다는 그러니까 일단 수직 낙하하는 공들이 좋아요.
떨어지는 공들이요.
예. 그러니까 폼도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칭찬을 굉장히 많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역시 제가 칭찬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
데이터로 설명해 주시죠. 네.
<laughs> 지금 보시면 슬라이더에 RPM이 2421이에요.
와, 엄청납니다.
예. 그러니까 그만큼 회전력도 좋고 옆으로 빠져나가는 스피드도 굉장히 좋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RPM이 높게 되면 회전력이 좋다는 거는 결국 볼 스피드와 상관이 있고 옆으로 휘어져 나가는 속도와도 상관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신승환 선수는 확실히 그런 장점이 있는 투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확실히 자신만의 그 높은 구위가 데이터로도 증명이 되는 동국대학교 신승환 선수였고요.
야, 이게 확실히 경기 때 제가 칭찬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RPM으로 증명이 되잖아요.
아, 그니까요.
예.
커브 RPM이 2560이다라고 하면은 뭐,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보는 눈이 정확한 거죠.
예, 뭐, 맞다고 해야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예.
네.
데이터로 증명이 됐으니까요.
데이터로 증명이 되니까요.
네.
예. 변화구가 확실히 제가 좋다고 중계 때도 계속 느끼면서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확실히 이렇게 기록적으로 트래킹 데이터로 봤을 때도 슬라이더라든가 커브라든가 스플리터의 어떤 그 RPM이 굉장히 좋다. 뭐 이렇게 결론이 나네요, 결국엔.
그렇습니다.
네.
구종도 다양하게 던지고요.
네.
자, 이제 계속해서 경희대학교 선수를 만나보러 떠나보겠습니다. 김정현 선수를 저희가 준비했는데 포항제철고 출신의 3학년 학생입니다. 180에 85kg 김정현 선수 만나보시죠.
야, 이 선수도 제가 칭찬했던 기억이 좀 나네요.
그렇군요.
예, 이 선수 투구폼이 제가 굉장히 좋다 그랬거든요. 예, 템포도 굉장히 좋고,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 그러니까 폼이 굉장히 이쁘고 자기만의 어떤 그 릴리즈 포인트라든가 자기만의 템포, 그리고 자기만의 투구 폼에 대한 루틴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 사실 프로 와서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코치들이 이런 선수들 이 가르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전통의 그런 우완투수와 가까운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투수들이 정말 연습을 통해서 피지컬을 좀 늘리고, 그리고 트래킹 데이터를 통해서 뭐 익스텐션이라든가 뭐 공을 놓는 릴리즈 포인트를 조금만 조정하게 되면 정말로 좋은 투수로 성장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네.
슬라이더는 굉장히 좋죠. 지금 방금 슬라이더인데 슬라이더가 2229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사실상 최상급의 슬라이더의 RPM을 갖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예, 바로 이 슬라이더입니다.
지금 이게 슬라이더잖아요. 궤도도 좋잖아요. 네. 떨어지는 각도도 좋고. 그러니까 결국 RPM이 그걸 모든 것을 다 저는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타자의 배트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 명품 슬라이더를 갖춘 김정현 선수.
네. 참 좋은 슬라이더를 갖고 있어요. 제가 이 김정현 선수의 슬라이더하고 주승우 선수의 슬라이더가 진짜 대학야구에서는 좀 보기 힘든 슬라이더의 궤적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 참 좋은 슬라이더의 궤적을 갖고 있습니다.
주승우와 더불어서 김정현의 명품 슬라이더를 또 극찬을 해주셨는데요.
네.
이어서 이 선수는 저와 우리 스나이퍼 장성우 해설위원이 중계할 때 정말 입이 닳도록 많은 칭찬을 해주셨던 동강대학교 서성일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는 저는 무조건 프로에서 성공한다고 장담할 수 있어요.
율곡고등학교 출신인데요. 중계 때도 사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네. 정말 특이한 폼을 갖고 있고 왼쪽 다리 kicking 이후에 팔 동작이 진짜 빠르거든요. 짧고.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프로에 진출해도 저는 충분히 1이닝 정도는 소화할 수 있는 정도의 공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와.
제가 서성일 선수의 피칭 내용을 보고 그 다음 경기 이제 동강대 경기를 이제 중계하기 전에 홍현우 감독을 만났는데 홍현우 감독도 이 서성일 선수는 지금 프로에 진출해도 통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홍현우 감독과 같은 또 맥락의 얘기를 해주셨군요.
네. 네. 보는 눈은 비슷해요.
<laughs>
한영우 캐스터는 조금 다르죠.
자, 계속해서 이제 1편에서 만나볼 마지막 선수입니다. 건국대학교 손호진 선수인데요. 라온고등학교 출신 4학년에 181cm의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제가 칭찬을 굉장히 많이 했던 선수예요. 일단은 빠른 공이 굉장히 좋았던 손호진 선수인데, 야, 이게 최고 구속이 148.2예요.
와, 그러니까요.
네. 한일장신대 허준혁 선수가 147.6이니까 정말 대학리그에서 정말 fireballer로 손꼽히는 손호진 선수죠. KBO 리그에서 포심의 평균 구속이 141.8, 142 정도가 되니까. 네.
오히려 그 선수들보다 조금 더 빠른 구속이네요.
그렇죠. 프로에 있는 선수들보다도 평균 구속으로 봤을 때는 더 빠른 공을 던지는 선수죠. 손호진 선수.
네.
그러니까 이 선수의 또 장점은 평균 수직 무브먼트거든요. 네.
예.
평균 수직 무브먼트가 패스트볼이 42.4예요. 그만큼 수직 무브먼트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거의 떨어지지 않는다. 예.
네.
흔히 말해서 저희가 이야기하는 살아서 간다라는 의미가 있으려면 이렇게 수직 무브먼트가 뭐 40대라든지 50대까지 유지가 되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볼끝이 살아 움직인다.
아, 예.
약간 라이징으로. 네. 그런 느낌을 이 손호진 선수의 패스트볼에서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장성호 해설위원이 뽑은 선수들 가운데 지금 뭐 보면은 프로에서 당장 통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가감없이 던질 만큼 매력적인 선수를 많이 봤거든요.
한 5명 정도 되죠.
그렇죠.
네. 김겸재 선수, 뭐 허준혁 선수, 그리고 신승환 선수, 서성일 선수, 손호진 선수. 요 정도는 제가 봤을 때 프로에 당장 입단을 하더라도 충분히 제 몫을 할 수 있는 선수고 어떻게 또 가다듬느냐에 따라서 좋은 또 원석이 될 수 있는, 예, 그 정도의 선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네. 계속해서 2편에서는 이제 왕중왕전 4강에 올랐던 주요 투수들을 만나볼 예정이니까요. 그 선수들은 아무래도 뭐 지금 보여줬던 선수들 그 이상의 또 좋은 모습을 보였던 선수들이고요.
괜히 4강 들었겠습니까?
그렇죠.
네.
한 번 더 저희 우리 KUSF 채널을 통해서 2편, 3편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니까요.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잠시 후 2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아직 안 봤는데 조민석 선수도 제가 살짝 기억이 날라고 하거든요.
또 빠른 볼을 던졌던 투수고요.
조민석 선수도 아마 프로에서 될 것 같고 이준선 선수도 될 것 같고 송민규 선수도 될 것 같아요.
아, 잠시만요. 그걸 지금 8명 다 되는 거는 저도 다 되는 건데 저도 예상할 수 있거든요.
아, 다 될 수 있죠. 네.
그렇게는.
완전히 느낌이 다르잖아요.
아, 맞아요. 인정합니다.